아구 잘 노네. 아구 잘 노네. 우리 맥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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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구 잘 노네. 아이고. 벌이 어디 갔을까? 맥도 머리 위에 왔다 갔다 하네. 맥도를 약 올렸어 벌이가? 아이고 잘 노네 우리 맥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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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어디 갔을까? 우리 맥도 벌이 어디 갔을까? 머리 위에 있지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잘 노네. 아이고 잘 노네. 아이고 잘 노네 우리 맥도. <laughs> 아이고 잘 놀아요. 아이고 아이고. 펀치. 펀치 한 번 더 해. 펀치 한 번만 더 해봐. 맥도야, 펀치 한 번만 더 해봐. 응? 펀치 하기 싫어? 펀치 하기 싫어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저러네. 아이고 저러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 노네. 또 펀치 해봐. 맥도. 펀치. 펀치 해봐. 응? 맥도야. 펀치 한번 해봐. 우리 맥도. 펀치. 펀치 한번 해봐. 아유, 아이고 잘했죠. 아이고 잘했어. 세게 한번 쳐봐. 펀치. 펀치 한번 해봐. 펀치 한번 날려봐. 응? 세게 한번 날려봐, 펀치. 응? 한 번만 날려봐. 어구 잘했어. 어구 잘했네. 어구 잘했네. <laughs> 잘했어. 아유 이뻐요 우리 맥도. <laughs> 맥도야. <laughs> 엄마가 지붕에다 요렇게 해줬지. 천장에다가 달아줬지. 침대에서 재밌게 놀으라고. 아유 귀여워 우리 맥도. <laughs> 아이고 한 번 더 쳐봐. 펀치 한 번 날려봐. 맥도야, 펀치 한 번 날려봐. 응? 아유 우리 맥도 힘들어? 어? <laughs> 아유 이뻐. 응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맥도야. 아이고. <laughs> 응. 장난감이 자꾸 짜증나게 해? 응? 맥도. 아유, 이뻐, 우리 맥도. 뒷모습도 이쁘고. 음. <laughs> 재밌어. 음. <laughs> 아이고, 아유, 이뻐. 맥도, 배맥도, 엄마 봐봐. 맥도야. 아유, 이뻐, 우리 맥도. 음. 아이, 이뻐. 꼬리 봐, 꼬리. <laughs> 맥도 사랑해. 아이, 이뻐.